공식, 신민아 하트, 김우빈, 결실 맺었다, 과거 인연으로, 보석함. 배우 김우빈이 홍석천의 보석함에 출연한다. 2023년 11월 시작된 홍석천의 보석함은 홍석천의 픽 남자 게스트를 초대해 인터뷰를 진행하며 매력을 검증하는 토크쇼다. 앞서 변우석, 이재옥, 황인엽, 추영우, 위하준 등이 게스트로 출연하며 화제가 된 가운데 홍석천과 마주한 김우빈이 보여줄 토크와 케미에 기대감이 모인다. 김우빈의 이번 유튜브 출연은 작품 홍보 목적이 아닌 홍석천과의 과거 인연으로 비롯된 출연이라 더욱 뜻깊다. 김우빈은 이미 홍석천의 픽으로 많은 이들에게 알려져 있다. 과거 다수의 예능 방송에서 홍석천이 김우빈과의 친분을 여러 차례 언급하며 자신이 김우빈을 업어 키웠다고 한 만큼 홍석천의 보석함을 통해 해당 사실이 밝혀질지 이들의 만남에 관심이 집중된다. 한편 김우빈이 출연하는 홍석천의 보석함은 오늘 10일 저녁 6시 30분에 공개된다.